올해도 이렇게 크리스마스 파티에 초대됐어요. 음식 봐. Oh my gosh. <gasps> 이게 무슨 인도네시아 음식이래요. 와. 오케이. Oh my goodness. 와. 세상에. 와, 먹을 게 너무 많은데? I wonder what this is. Hello, 사와디카. 아, 이거는 그 독일 식당에서 그 꼬르동블루 따로 주문했다고 하더라고요. 어, 세상에나 너무 맛있는 게 많다. 김치는 따로 주문한 거고, 이거는 그 한국 드라마랑 한국 케이팝에 정말 열광인 직원들이 특별 주문한 김치전. 아니, 이거는 따로 그 인도네시아 식당에서 맞춘 거라네요. 여기 샌전? 샌전스 키친? 와, 무슨 케이크인 줄 알았더니 이게 다 먹는 거야. 여기가 너무 마음에 들어. 와, 이것도 아시죠? 이것도 독일 식당에서 주문한 그 초콜릿 케이크. 와, cheese cold platter랑 와인. 이게 제일 마음에 든다. 와, 큰일 났네. 오늘도 또 과식을 해야겠는데. 이야. 예, 원래는 그 COVID 전 초창기 영상 보시면 크리스마스 행사를 되게 크게 하는데 COVID 때문에 약소하게 직원들끼리만 하는 데를 저를 초대 항상 하거든요. 와, 근데 올, 올해는 직원들끼리 해도 돈을 조금 쓰셨다더니만 음, 역시나. 와.
First, I want to say uh, we made it for the other days because of COVID nineteen. Uh, this is not only our Christmas. Yeah, we survived.
음, it just fixes there. Toast. Oh, yes. <laughs> 맛있게 먹겠습니다. You're enjoying 소맥? 소맥? 와, 소주 and 맥주, 소맥. <laughs> How did you know? Wow. 모르는 게 없어.
Good.
조카가 교회에서 선물을 받아왔다네요. 그래서 한번 뜯어보려고요. 과자, 과자? 과자일 거라고 그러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이거 완전히 크리스마스 treat이네. 스니커즈, 엠앤엠스, 킷캣, 오레오, 리츠. 와, <laughs> 달다구리다.
이거는 제 거네요, 제 거. 여튼 이런 선물은 뭐 언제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잘 먹을게. 키캣. 키캣부터. 간식을 먹네요. 음, 맛있어. 여기는 나잇바자 거리예요. 지금 한인마트 가려고 하는데 어, 여기 보세요. 양 옆에 문 닫은 것들이 꽤 많죠? 네, 이렇게 한산하고 어, 케이에프씨도 닫았네. 닫은 거야, 뭐야. 음, 건물들이 다 비어 있어요. 이게 한인마트, 뭐 한국마트라고 되어 있구나. 어, 어묵하고 그다음에 만두, 그다음에 김말이 같은 것도 좀 사려고요. 음, 골뱅이 이런 것도 하는구나. 음, 올리고당도 있네. 어, 이렇게 큰 믹스밖에 안 파네. 칠백구십 밧. 각, 제가 원래 믹스는 안 마시는데 가끔 믹스가 마시고 싶거든요. 근데 어, 이건 너무 크다, 근데. 음, 작은 건 없나 보다. 다 팔렸어. 여기서 떡볶이 떡도 이렇게 파네요. 떡볶이 떡을 한번 사볼까? 이건 어떨까? 떡볶이 떡도 여기서 한번 사보려고요. 마크로에서 가끔 사면은 떡이 물러져가지고 도저히 먹을 수가 없더라고요. 음, 만두. 어, 만두도 많다. Selection이. 조카 같은 만두랑, 이거랑, 하, 한, 하. 음. 오늘 란나에 왔습니다. 나잇골프 카트 포함 구 홀 오백 바트. 아, 오늘 날씨 정말 좋습니다. 캐디가 찰밥을 줬더니 이렇게 잘 먹어요.
네, 어느덧 마지막 홀. 오늘도 재밌게 잘 치다 갑니다. 여기는 란나 골프장. 아직 육백 바 프로모션이 있어요. 여기는 치과예요. 한 이 년 전에도 여기 한번 영상 촬영한 적 있는데, 예, 제가 친구랑 고기 먹다가 어금니 금니 씌운 게 빠져버렸지 뭐예요. 그게 될라나 모르겠습니다. 한번 물어보려고요. 음, 와, 오랜만에 왔더니 이제는 신발을 이렇게 벗어야 돼? 이게 더 오히려 안 좋은 거 아닌가 모르겠다. 라고 여기가 예, 사람들이 많이 오네요. Asia Fortune Dental Clinic. 참 베이커리에 케이크. 제 생일 파티 할 거예요. 초를 켜고 이렇게 붙이자. 어, 이것도 간신히 찾은 거야. 뭐 집에 집에 초도 없고, 아니 성냥도 없고, 뭐 라이터도 없고, 어. 집에 초도 없고. 자, 생일 축하합니다. 노래해주세요. 시작. 생일 축 Happy birthday 영어로 알아서 시작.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me, to me. 위. 이렇게 사진 찍어. 그럼 이모가 초 부를게. 찍어. 이렇게. 응. 다시 찍어봐 예쁘게. 응. 오케이.
Make a wish.
오케이. 박수. <laughs> Thank you. 한해 내년에는 좀 더 나은 한 해가 되기를. 여기 안에 이게 뭐지? Strawberry 잼이야? 음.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라스베리 크림에다가 음, 버터크림. 여기는 생크림이 없다 보니까 으, 버터크림, 버터 맛이 너무 심해. 여기 참 베이커리 케이크 예쁘게 만들기로 유명하긴 한데 음, 제 스타일은 아니네요. 그래도 생일 케이크니까 다 먹어야지. 버터 케이크이다 보니까 여기 이렇게 얇은 요 카스테라 빵만 먹을 수 있고, 아이고, 그 외에는 먹을 수가 없네요. 조카나 저나 다 버터크림, 버터크림을 안 좋아해가지고 한국 가면 케이크 먼저 사 먹고 싶네요. 음, 저는 태국 베프랑 예, 간단하게 와인 한 잔 마시면서 같이 와인 한 잔 마시자고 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오, 여기 다리를 이렇게 불빛으로 장식을 해놨네. 오, 이쁘다. 식당에서 촬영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는데 식당이 시끄러우면 아마 음소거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냠냠. 한 해가 다 갔습니다. 지난 한 해 또 CNX Nomad 채널 사랑해주시고 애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들.